안녕하세요. 수익의 달인 수달스탁입니다. 2021년 2월 15일 오전장 미리 보기 시간입니다. 자, 즐거운 명절 연휴 보내셨습니까? 아우, 설 연휴가 길게 느껴지는 <laughs> 길게 길게 우리 함께 했네요. 네, 그래서 지난주 목요일, 금요일 휴장에 그리고 주말 토요일까지 거쳐서 이제 월요일까지 해서 4일간의 연휴를 마치고 이제 다시금 개장을 앞두고 있는 아침입니다. 자, 해외장은 우리가 휴장을 하는 기간 동안에 별 탈 없이 잘 마무리가 됐어요. 사실 우리가 휴장을 이제 장이 종료됐고 이제 휴장이 시작됐었던 이제 수요일 저녁 시간대부터 해외장이 조금 흔들렸었거든요. 좀 흔들흔들 하고 있었는데 금요일에 장이 이쁘게 잘 마무리가 되면서 결론적으로는 이 흔들리는 장세는 잘 피하고 오늘 장이 좋은 분위기를 만들어준다 그러면 좋은 부분만 받아먹는 타이밍상으로는 굉장히 좋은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우리가 휴장하는 기간 동안에 해외장은 큰 탈이 없었구나. 그리고 한국장 같은 <laughs> 경우에 수요일이 이제 옵션 만기까지 걸쳐 있는 날이었죠. 그래서 아침에 등락이 정말 끔찍하게 아래로 빼는 이런 흐름 보여주다가 오장 내도록 꽉꽉 밀어 올리면서 마무리가 잘 됐었죠. 그래서 이런 이제 밀어 올리는 흐름들이 계속해서 이어지느냐 마느냐, 이제 이 부분이 오늘부터 이제 다시금 연휴가 돌아와서 열리는 이제 정규장에서 확인해야 될 부분인데, 일단은 삼성전자 이슈도 남아 있고요. 이슈도 좀 붙은 게 있고요. 그래서 지수 강세 흐름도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고, 이런 부분 때문에 웬만해서는 오늘을 비롯해서 이번 주 한 수요일 정도까지는 변수 없이 좀 강세장을 보여주지 않을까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다만 일단은 코스피 지수를 들어 올리면서 지난주 수요일에 마무리를 했던 부분이 옵션 만기라는 이제 특수성 때문에 외국인들이 옵션 자금을 빼기 위한 조금 이제 조정, 이제 강세로 만드는 조정, 이제 좀 개입이라고 해야 되겠죠. 네, 시장 개입이 발생해서 이런 부분이 발생했을 수도 있으니까 오늘 오전에는 이제 수급 현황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수급이 뒷받침이 되면서 올려준다라고 한다면 다시금 강세 레이스가 시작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매매하기 굉장히 좋은 환경이 되는 건데, 일단은 뚜껑을 열어봐야 알 수 있겠네요. 일단 전체적인 해외 증시는 우리가 쉬는 동안에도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다. 그리고 좀 흔들리는 장세가 있었지만 우리는 쉬는 동안에 잘 피해갔다. 나이스 샷. 이제 요런 느낌으로 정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오늘 오전은 분위기를 살피는, 연휴 이후에 돌아오는 월요일이기 때문에 분위기를 살피는 정도로 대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중요한 뉴스들, 그간 쌓여있던 뉴스들 조금 정리를 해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일단은 한동안 이제 미국 정계에서 굉장히 큰 이슈로 작용하고 있었던 트럼프의 탄핵 관련된 내용은 결국은 이제 상원에서 탄핵안이 부결이 되면서 무죄 선고로 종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탄핵은 이제 피했다. 두 번째로 이제 <laughs> 트럼프가 재임 기간에도 그렇고 임기가 끝나고 나서도 그렇고 이렇게 탄핵에 대해서 불거준 게 이제 두 번째였는데, 두 번째 탄핵도 결국은 잘 피해갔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과반수 이상이 이제 민주당이 의석을 이제 차지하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탄핵을 가결하기 위해서는 이제 3분의 2 이상의 동의가 필요하죠. 근데 이 3분의 2 이상의 숫자는 늘어나지 않았다. 다만 이제 공화당에서 <laughs> 7명 정도는 이제 민주당의 편을 들어서 결국 트럼프가 탄핵이 필요하다라는 쪽으로 손을 들긴 했네요. 다만 이게 이제 최소 가결을 위한 최소 인수를 못 넘었기 때문에 결국은 무죄 선고로 무죄로 이제 종결이 됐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뭐 결과가 어떻게 됐든 간에 일단은 굉장히 이 부분이 이제 정계에서 예민한 부분이고 불확실성을 만드는 부분이었는데 이게 해소됐다라는 거는 뭐 증시에는 오히려 좋은 환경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이런 이슈는 이제 마무리가 됐구나, 우리가 짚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고요. 자, 일본에서는 강진이 크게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제 원전 이슈, 원전의 이제 방사능 유출과 관련된 이슈가 붙어 있는 이 후쿠시마 근처에서 강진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 좀 여러 가지로 이제 염려가 되는 보도가 지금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일단 꽤 규모가 강한 강진이었기 때문에 재산 피해도 꽤나 있었고요. 인명 피해도 꽤나 있었습니다. 뭐 사망자가 보고되지는 않았는데 일단은 뭐 한국에서는 제일 이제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게 후쿠시마 원전에서 이제 원전 폐 원전의 이제 방사능 수가 얼마나 유출이 됐느냐, 이런 부분이 이제 조금 관건이 되고 있는데, 현재로서는 일단은 폐 원전 수가 좀 넘쳤다라는 보도가 있긴 하지만 정확하게 추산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외교적인 문제로 변질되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 우리나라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이 있는지 조금 참고를 해서 봐야 될 부분일 것 같고요. 한국 같은 경우에도 이제 지진의 안전 지역이 아니다라는 이야기가 많기 때문에 이런 뉴스들을 보면 가까운 이웃 나라의 일만으로 <laughs> 보기는 조금 힘든 부분도 있죠. 그래서 투자 시장에서도 이런 부분이 조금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겠다라는 거, 지수에 큰 영향을 미친다라기보다는 이제 내진 설계와 관련된 관련주라든가 이런 것들이 재조명될 수 있는 그런 트리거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좀 드네요. 그래서 이런 이슈가 지금 시장에 드러나고 있구나라는 거 우리가 생각해 볼 포인트입니다. 그리고 연휴 기간에 가장 많은 분들이 심장이 떨리게 했었던, 어떤 분들에게는 환호를 하게 하고 어떤 분들에게는 굉장한 공포를 심어줬던 뉴스였죠. LG와 SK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터리 핵심 기술 유출과 관련해서 계속해서 소송을 진행해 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소송에 대한 결과가 계속해서 미뤄지고 있다가 이번엔 이제 발표가 됐어요. 2월 10일 기준으로 이제 발표가 됐고요. 그래서 결정된 방향은 SK이노베이션이 LG 에너지솔루션의 기술 유출을 한 게 맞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배상을 해야 되고, 영업 비밀을 침해한 소송에서는 일단 LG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그리고 이거 여기에 대한 후속 조치로 LG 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미국 시장에서 10년간 이제 영업을 할 수 없도록 이제 제한적인 수입 금지 명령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조지아의 1공장, 2공장에 이어서 이제 3공장까지 고려를 하면서 미국 시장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일자리를 창출을 한다든가 아니면 이제 추가적으로 사업 영역을 늘리기 위해서 노력을 해오고 있었고요. 포드나 폭스바겐 같은 이제 완성차 업체들과 계약을 이미 맺어놓은 상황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10년간 제한을 걸리다 보니까 다만 이렇게 이제 이렇게 공시를 하는 와중에 그런 부분은 좀 여지를 뒀어요. 포드에 대해서는 4년, 폭스바겐에 대해서는 2년간의 유예기간을 뒀다. 지금 당장 이제 납품하기로 한 거에 대해서는 이 완성차 업체들도 포드나 폭스바겐 같은 경우도 피해를 볼 수가 있으니까 일단 유예기간을 주고 이 시간이 지난 다음에는 수입 금지 조치를 처한다. 이제 이런 내용이 돼서 일단 당장에 일단은 뭐 계약돼 있는 부분까지 다 날아간 건 아니지만 결론적으로는 이 부분이 해소되지 않으면 날아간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굉장히 악재가 이제 SK이노베이션 입장에서 발생을 했는데 뭐 아직까지 해결의 여지는 남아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제 4월 중에 미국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에 이 조치에 대해서 거부권 행사를 할 수 있는 여지가 열려 있고요. 60일간의 백악관의 판단이 들어가기 때문에 시기상으로는 이제 4월 중이 될 것이다. 이런 만약에 수입금지 조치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한다라는 게 된다면 아무래도 이제 4월 중이 될 것이다라는 시장의 예상이 있고요. 최종적으로는 이제 항소를 결정할지 말지에 대한 결정은 이제 6월 중으로 진행이 된다. 그래서 단기간 내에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큰 악재가 발생했기 때문에 조금 이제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네요. 그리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염려가 참 많기도 했었는데 최근에 미리 빼뒀던 구간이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낙폭에서 마무리를 할지 아니면 본격적인 낙폭 확대의 시작점이 될지 이거는 뚜껑을 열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재료상으로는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수준으로 10년간 제한 수입이라는 거는 굉장히 큰 타격이기 때문에 미국 시장을 다 놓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LG와의 합의를 통해서 이제 해소가 될 수 있을지 없을지 이제 좀 지켜봐야 되겠다. 그래서 배터리 분야에서는 국내의 거대 기업 두 개가 이제 굉장히 크게 싸워서 한 곳이 이기긴 했지만 나머지 한 곳은 제살 깎아먹기가 되어버리는 이제 이런 부분이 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 증시에 이제 상장을 앞두고 있는 쿠팡 한 달 정도 계속해서 시끌시끌했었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나스닥이 아니고 뉴욕 증권거래소 쪽으로 신고서를 제출해서 이제 뉴욕 증시 상장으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한국 기업이 굳이 이제 한국이 아니고 해외로 왜 가느냐라고 했을 때 이게 시장의 특성에 대한, 그리고 시장이 가지고 있는 뭐 제도적 차이로 인한 이제 유리한 부분과 불리한 부분을 따져봤을 때 이런 부분에서 유리한 부분이 미국으로 갔을 때 훨씬 더 많다라고 판단을 한 거겠죠. 그래서 손정의 회장의 아픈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의 아픈 손가락이랄 수 있는 쿠팡, 항상 매출은 이렇게 우상향하는 이제 한국의 아마존이라고 불리는 기업이죠. 그래서 굉장히 멋진 사업 모델을 가지고 꾸준히 성장해왔고 오랜 기간 동안 굉장히 이제 주체적으로 성장을 해왔는데 <laughs> 이 부분이 매출 성장에 영업이익이 따라오질 못했어요. 흑자를 한 번도 기록을 하지 못하는, 이렇게 많은 돈을 이제 매출을 쌓는데도 불구하고 한 번도 이제 흑자를 내지 못하는 이제 끔찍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한국에서는 이게 무슨 회사냐 이제 이런 식의 분위기가 되는 거에 반해서 해외장 이제 특히나 미국장 같은 경우에는 하이테크 기업에 대해서 이제 기술적으로 아니면 이런 가능성을 보고 더 높은 기업 가치를 쳐주는 이런 문화가 아무래도 쿠팡에게는 훨씬 더 이제 좋은 부분이 있겠죠. 그리고 차별 의결권이라고 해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부분이 많이 적용되질 않는데 한 주당 가지고 있는 의결권의 수를 더 높여주는 의미로 뭐 경영권의 이제 주수라든가 이런 부분을 높여준다든가 이런 부분도 기업을 운영하는 경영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리한 선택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쿠팡 같은 경우에는 뉴욕 증시로 가는 걸로 이제 결정을 했고, 아무래도 이제 기업 가치 부분에서 유리한 부분을 받을 수 있을 걸로 기대가 되기 때문에 한 55조가 넘는 이제 공룡 기업으로 탈바꿈을 하지 않을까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굉장히 자랑스러운 일이기도 하고 한국 증시가 이런 부분을 받아들이지 못해서 해외장을 선택하겠다는 건 좀 씁쓸한 부분이기도 하고 그렇네요. 네, 아무튼 이제 쿠팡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제 투자자금 새로 유치되는 걸 바탕으로 해서 또 멋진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기원을 합니다. 자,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좋은 뉴스가 함께 하고 있습니다. 한동안 이제 퀄컴발 이제 그 스냅드래곤 그 모바일 프로세서에 들어가는 이제 칩 에 관련돼서 이제 수주권을 따라서 파운드리 실적이 굉장히 크게 상승을 할 것이다 기대감이 들끓어 오른 다음에, 자, 그 다음은 이제 어떤 것이 될 것인가, 그 다음 수준은 어떤 걸로 이제 다음 성장을 또 이끌어낼 수 있을 건가 계속해서 이제 투자자들의 눈이 집중이 되고 있었는데, 자, 이번에는 5G 모뎀 칩을 수주를 하게 되면서 이 기대감에 충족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서 이제 받았던 이 스냅드래곤에 대한 수주권에 비해서 어느 정도 규모의 큰지는 이제 체크를 해봐야 되겠지만, 퀄컴에서 새롭게 미는 이제 5G 칩에서 이 부분을 이제 수주를 했다는 거는 향후 이제 신먹거리 시장을 먼저 선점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멋진 성과를 이끌어냈는데, 삼성전자가 아무래도 좋은 흐름을 보인다라고 한다면 국내 증시 전체가 좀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기대감을 가지고 지켜볼 수 있게 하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뉴스, 계속해서 이제 시끌시끌 논란이 많은 백신 관련 뉴스입니다. 일단 정부는 2월 말부터 해서 접종을 하겠다라는 내용을 가이드라인을 마무리해 놓은 상태고, 어떤 백신으로 하겠냐에서 이제 결론적으로 최종 승인 품목 허가를 이제 기다리고 있었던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에는 품목 허가는 받았어요. 지난주 수요일에 이미 발표가 돼버렸고, 그래서 이제 뭐 원래 이제 18세 이상이 돼 65세 미만으로 이제 제한할 수도 있다라는 시장 조치가 있을 수도 있다라는 이제 염려를 딛고 65세 이상까지도 일단은 모두 다 허가를 내줬습니다. 다만 좀 제한적으로 이제 주의해서 투여할 것을 권고한다라는 내용을 달긴 했지만, 아무튼 연령 제한 없이 15세, 18세 이상 성인이라면 연령 제한 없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투여할 수 있는 방향으로 결론을 내렸죠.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는 이런 이제 식약처의 판단이 뒷받침이 됐기 때문에 투여를 하는 건 문제가 없고, 그러면 이제 백신이 어떻게 접종이 됐고 누구부터 맞춰서 어디까지 언제까지 얼마 정도의 인구를 이제 백신 접종을 맞춰서 집단 면역을 형성할지에 대한 발표가 이제 쭉 이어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아스트라제네카와 이제 뭐 기타 백신들 관련된 종목들 조금 이제 이슈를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여기 발표 내용에 따라서 조금 좀 오히려 악재로서 받아들인다든가 이런 부분도 발생할 수 있겠죠. CMO 종목들이 계속해서 이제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다가 최근에는 조금 약세를 보이고 있는데 어떤 흐름으로 혹시 이제 뒤바뀌는 흐름이 될지 아닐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사랑하고 있는 SK케미칼도 마찬가지 흐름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뚜껑을 열어봐야 알 수 있겠네요. 네, 그래서 일단 시장 상황과 중요 뉴스들 이렇게 모두 다 살펴봤는데요. 시장 상황으로서는 뭐 나쁠 건 딱히 없다. 다만 이제 연휴를 갔다 온 다음이기 때문에 수급 흐름을 보면서 대응을 하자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내용들 바탕으로 해서 오늘도 좋은 결과 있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서 저희 수달스탁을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